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또 이어서 그냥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저번에 이렇게 뭐 코러스가 된다면 하면서 이렇게 넣어봤죠. 근데 이제 보면은 제가 이런 걸 하나 더 썼어요. 그래서 똑같이 여기서 파일, other, 이제 same MIDI channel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냥 옮겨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약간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뭔가 fill-in을 넣어주는 거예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래서 잠시만요. 여기 있죠? 그래서 자, 저는 이십사로 해놓고 할게요. 보면은 이런 게 있으면은 좀 많이 들어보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피치가 내려가는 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주고 피치를 내릴 때는 자, 맨 마지막 제가 이 마디에서 멈출 거예요. 그러면은 예, 아, 음, 음. 여기서 나머지 다 빼줄게요. 그 다음에 킥을 전 옮겨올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건데, 아, clap이 안 빠졌네요. Clap을 빼고, 자, 여기서 좀만 보면은 리듬을 좀만 더 맞출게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보시면은 추가를 해보세요. 조금 더. 좀 여기는 지저분하네요. 좀 더 쪼갤 수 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뭐 조금 바꿔봤는데, 자, 여기서 피치를 배터리 가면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 이걸 가고 싶은데 얘를 계속 왔다 갔다 해줄 수가 없잖아요. 오토메이션을 이용해줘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제 Enable Host 이제 오토메이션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A를 눌러볼까요? 배터리 사 있죠? 그럼 여기서 한번 쫙 찾아볼게요. 지금 튠이라고 나와 있죠? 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지금 십오 점 팔사, 여기도 제가 한 게 지금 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십오 점 팔사 정도인가 봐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를 정해주세요. 자, 여기 지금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enable 해주시고 여기서 나는 어디까지 내릴 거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fill-in 같은 것도 해주실 수 있어요. 다양한 리듬이 있겠지만 항상 들어보시고 또 따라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 넘어갈 때 이렇게 fill-in 넣어주면은 예쁘죠. 그래서 이제 아셔야 될 게 여기에서 튠을 가지고 하는 건데 오른쪽 마우스 하시고 오토메이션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A를 눌러주세요. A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배터리 사 보시면은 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지금 두 개인데 제가 아까 하나 했기 때문에 지금 하나 더 생긴 거고요. 튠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